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오늘 시편은 이스라엘의 명절인 초막절에 부르는 찬송입니다. 성경에서 초막절, 유월절, 오순절이 이스라엘의 삼 대 명절입니다. 이 가운데 초막절은 우리나라의 추수감사절에 해당되는 명절입니다. 초막절은 구월 말에서 시월 중순까지 칠 일간 지켜지는 절기로 단순히 추수감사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탈출하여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초막에 거주하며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경험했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 절기를 지키는 방법은 매우 구체적입니다. 백성들은 수카라고 부르는 임시거처, 즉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칠 일간 생활하면서 초막절을 지킵니다.
시인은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에서 초막절의 소고, 비파, 수금, 나팔과 같은 악기를 동원하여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예배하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이 초막절을 지키게 하셨을까요? 초막절의 악기를 동원하여 모두가 함께 노래하는 것은 함께 즐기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초막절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먼저 육 절과 칠 절에서 과거 출애굽 사건과 광야 생활에 대해 이야기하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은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주어지는 것임을 강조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들을 것을 요청합니다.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습니다. 다른 신을 두지 말고 그 앞에 절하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십니다. 그들에게 무관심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내버려둠과 무관심이 가장 무서운 형벌입니다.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본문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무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는 것은 죄를 짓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을 말리지 않고 내버려 두십니다. 심판받고 사망에 이르는 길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사는 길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길인지를 체험하게 하십니다. 우리나라 식사 문화는 어린아이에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뜨거운 국, 찌개류를 먹을 때가 많고 그것도 가스버너에 냄비를 올려두고 먹는 경우도 많습니다. 숯불이나 전기 그릴에 고기를 구워 먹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화상을 입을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이들이 화상을 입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뜨거운 음식이나 가스버너나 숯불을 손대지 않도록 아뜨, 아뜨라고 미리 가르쳐야 합니다. 그런데 말을 잘 듣는 아이들은 뜨거운 냄비, 가스버너, 숯불을 멀리하지만 말을 잘 안 듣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호기심이 많아 손을 갖다 대고는 놀라서 자지러지게 웁니다. 그러고 나면 다음부터는 절대로 뜨거운 냄비나 가스버너나 숯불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톡톡히 경험하도록 내버려 두십니다. 뜨거운 냄비에 뜨거운 냄비와 가스버너와 숯불에 손을 대도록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늘 본문 십 절에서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서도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그들의 삶을 풍성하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초막절을 지키도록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기 위해 입을 크게 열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채워주십니다. 채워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 기름진 밀과 반석에서 나오는 꿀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주어질 것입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내 뜻대로 살았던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기억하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노라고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 양림교회 성도들이 오늘 이 하루도 일터에서 일하며 삽니다. 그 일터 위에 하나님 주시는 일용할 양식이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자족감과 감사함으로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 연약하여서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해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